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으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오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청년이었을 때 예수님을 만났고 이후로 평생을 복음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제 그가 노년이 되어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디모데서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바울과 같이 완주하는 믿음의 한 사람으로 세워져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끝까지 믿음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0절과 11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동역자들이 현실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하나둘씩 떠나가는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데마는 한때 바울의 사역을 돕던 조력자였습니다. 골로새 교회와 빌레몬에게 보내는 편지 속에서 독자에게 문안하는 자, 곧 로마에서 바울 곁에 함께 있던 사람으로 소개되었던 인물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그를 동역자의 하나로 언급했었지만, 그러나 그가 세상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결국 신앙이 아닌 세상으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를 바울의 동역자라고 기록하지 않고 세상에 대한 사랑 때문에 바울과 믿음의 길을 버리고 떠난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데마와 같이 세상을 사랑했다는 표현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다른 이유들로 인하여서 각각 갈라디아와 달마디아 지역으로 간 것으로 봅니다. 데마와는 반대로 마가와 같은 사람들은 대조적인 모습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나바의 조카였고 최후의 만찬 장소인 다락방을 제공하기도 했던 그는 바울의 1차 전도여행 일행으로 합류하면서 호기롭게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도여행 도중에 포기하고 돌아가기도 했지만 이후 바울의 사역에 다시 깊이 동참하게 되었고 바울에게 나의 동역자, 나의 일에 유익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는 뛰어난 일꾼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누가는 의사였고 누가복음을 쓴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 함께하고 로마의 1차 투옥 때에도 그리고 지금도 바울 곁에 있습니다. 두기고는 소아시아 출신으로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디모데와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을 갔던 인물이었습니다. 이후에도 바울이 1차 투옥되었을 때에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에 보내졌고 바울의 석방 이후에는 디도에게 보내져서 사역했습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있는 곳에 보내진 상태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아마도 디모데가 로마를 방문하는 동안 에베소 교회의 사역을 대신하는 역할로 보내졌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데마와 마가와 같이 또한 여러 동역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우리는 시작과 끝에 있어서 비교하게 됩니다. 데마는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나중에는 세상으로 떠난 사람으로, 마가는 처음에는 믿음이 연약하여 전도여행을 포기했지만 후에는 바울에게 인정받는 당당한 일꾼으로 세워졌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죠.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사역할 때 끝까지 신앙의 자리를 지켜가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이나 환경 속에서도 복음을 붙들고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으며 바꿀 수 없는 복음을 붙들고 사역의 자리에 서 계셔야 합니다. 오늘 바울의 모습을 통해 마가의 모습을 통해 또한 디모데와 많은 동역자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시면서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와 같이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지려면 또한 믿음의 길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 이러한 열매는 금할 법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오래 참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늘 고난과 핍박, 환난 속에서 신앙생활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 달려간 길에 대한 눈앞에 보이는 결과는 투옥의 현장이었죠. 그가 첫 변호를 했을 때에 아무도 없었고 지금도 많은 사람이 떠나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외에는 곁에 아무도 없었고 외롭게 죽음의 시간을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들을 책망하지 않았으면 한다고 고백합니다. 이어지는 17절 말씀에서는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검짐을 받았느니라. 그 이유가 상황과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곁에 계시는 주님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현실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바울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래 참으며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서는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악한 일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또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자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능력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이 놀라운 복을 누림으로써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바울과 같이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담대하게 걸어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도 복음을 위한 바울의 삶을 변호해 주지 않고 떠났지만 바울은 그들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이들이 바울을 떠나갔을지라도 바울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재판정 앞에서나 감옥에서도 권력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복음 전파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도 없을 때에 주님께서 늘 함께 계심을 믿음으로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바울과 같이 재판을 받거나 감옥에 가는 어려움은 사실 우리가 걷는 이 믿음의 길에서는 아마 흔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볼 때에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이 갈수록 힘들어지는 시대 속에 있습니다. 직장에서나 사회적으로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또한 가정에서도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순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본문 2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오늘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절에서 바울이 구하는 이 은혜를 우리도 붙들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데마와 같이 세상을 사랑하여 복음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바울과 같이 마가와 같이 그리고 디모데와 같이 하나님을 붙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복음의 통로로 세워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바울과 같이 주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길이 아닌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의 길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복음의 통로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국가의 위정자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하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성경적 가치관 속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하고 소외된 분들이 소망을 품게 하시고 청년들이 희망을 꿈꾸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시고 온 열방 가운데에 복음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새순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2025년 각 위원회와 각 국에게 필요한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섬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날마다 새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구 순장님들과 교사 순장님들에게 주님의 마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은 탄자니아의 조병훈, 허선옥 선교사님 위해 기도하실 때에 중고등학교 준비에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차량 25인승 구입의 필요들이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현우, 정슬기 선교사님 위해 기도하실 때에 12월 19일 탄자니아 출국을 위한 모든 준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음이의 수술이 2025년 4월 7일에 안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회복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여 필요한 치료와 돌봄이 원활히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박훈규 집사님 뇌경색으로 치료 후 재활을 하고 있습니다. 몸의 모든 기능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박세은 집사님 유방암 발병 이후 뼈로 전이되었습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금숙 성도님 췌장암이 재발하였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마쳤고 항암이 예정되어 있는데 치료의 과정 가운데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문금숙 권사님 마지막 항암 마치고 이제 12월 검사 결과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남은 모든 과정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점동 집사님 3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운동만 잘하시면 이 암으로부터 자유하실 수 있다고 하오니 끝까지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조국빈 집사님 검사 결과가 잘 나와서 6개월에 한 번씩 검사하면 됩니다.
건강을 잘 유지하게 하시고 완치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기숙 집사님 유방암으로 항암 마치고 수술까지 마쳤습니다. 12월까지 표적 치료하는데 모든 치료의 과정 잘 마치게 하시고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민정이 집사님 방사선 치료 이후 12월 혈액검사 결과가 안전한 수치로 나오게 하시고 완전한 회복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정희 집사님 담도암 수술 이후 회복 가운데 있사오니 완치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권호승 권사님 계속되는 항암 가운데 잘 견뎌낼 수 있는 체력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인한 주사제 치료를 한 달에 한 번 하고 있는데 부작용 생기지 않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외에도 수술 이후 회복 가운데 계신 분들, 항암 치료 가운데 계신 분들, 크고 작은 질병 가운데 기도하는 모든 환우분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겠습니다.